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사도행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도행전이. 이제 왜냐하면 오늘 사도 바울이 최종, 최후의 재판을 받게 됩니다. 재판을 받고 그가 나중에 이제 조금 흘러가면 로마로 압송을 당해요. 그리고 로마에서 있었던 일이 벌어지고 그리고 사도행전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도요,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한 지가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여러분들, 저는 금방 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 년 된 것 같은가? 지겨워서. <laughs> 저는 금방 같은 것 같은데 보니까 설교를 쭉 보니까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아직 안 끝났네요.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는 교회 창립기념주일이라 교회에 관한 설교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흐름을 잘 기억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종종 지지난주에 했던 설교를 제가 리마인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사도 바울이 고소고발을 당합니다. 그리고 재판을 받는 장면이에요. 이번엔 어디서 재판을 받냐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서 재판을 받아요. 여기가 어디냐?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천부장이 그 로마, 그 로마 시민권자였던 바울을 유대인들이 암살하려고 하는 계획을 알게 되어서 그를 아무도 모르게 군사들과 함께 이송하죠. 거기가 어디냐? 가이사랴예요. 그러므로 그 사건 이후에 가이사랴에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한번 펴보세요. 읽진 않을 거고 펴는 보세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이요. 자, 이십일 장을 보면, 자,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을 눈으로 쫙 보세요. 사도 바울이 그 선교 여행을 하는 과정이 나오는데 맨 처음에 그 삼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어디에 도착합니까? 두로에 도착을 합니다. 두로에 도착했고 기억나실 거예요. 두로에서 있었던 사건이 뭐냐 하면 그들이 주일 예배를 두로 교회에서 처음으로 드렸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그가 떠날 때에 두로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해변가에 나와서 전부 다 기도하는 장면 기억나시죠? 함께 기도하는 장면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디로 갑니까? 칠 절 말씀 보면 두로를 떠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돌레마이에 이릅니다. 칠 절 말씀 보면. 그리고 도착하는 곳이 어디냐? 팔 절에 보면 가이사랴에 도착합니다. 이 가이사랴가 오늘 재판받는 그 장소인 거예요. 가이사랴는 예루살렘과 멀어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아직 예루살렘 도착 안 했어요. 가이사랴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빌립을 만나죠. 빌립의 집에 잠깐 머무는데 그에게 딸이 있는데 딸들이 전부 다 예언하는 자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스라엘의 유명한 예언자가 이 집을 찾아가죠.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바울에게 이야기하면 너 예루살렘 가면 죽어. 가지마. 그때 다 만류했을 때 사도 바울이 말하죠. 나는 간다. 그리고 갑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십오 절 보면 사도 바울이 진짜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까지 육로로 걸어가는 거예요. 여장을 끌어서 걸어갔어요. 자, 예루살렘을 왜 갔느냐? 그, 그 헌금을 가지고 갔잖아요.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드리고자 가는 거고, 또한 선교 보고를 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자, 그 장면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가 고소를 당하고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 장면이 연출되는 걸 보게 돼요. 거기서 천부장이 그를 보호하고 그가 이제 가이사랴로 이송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오늘 이 재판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또한 저희가 깨달아야 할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거 뭐냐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성도라고 칭함을 받는데 과연 성도라고 칭함을 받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스스로 고백하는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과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한번 말씀을 통하여 보고자 해요. 자, 먼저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오 절 말씀이에요. 이십사 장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세뇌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다 소요하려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사도 바울이요, 가이사랴 감옥에서 여기는 짧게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년 동안 투옥됐어요. 이 년. 이 년 동안 가이사랴 감옥에 어떻게 보면은 죽지는 않았지만 정말로 죽는 것과 매한가지인 감옥 생활을 한 거예요. 이 년 동안. 그런데요, 참 유대인들이 얼마나 집요한 줄 아세요? 아까 일 절 말씀 보면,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아나니아 기억하세요? 아나니아? 그 재판받을 때 바울이 그에게 뭐라고 했잖아요. 그때 그가 대제사장인 걸 알고 내가 순복하겠다. 그 악독했던 그 아나니아가 누굴 데리고 오냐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와 함께 가이사랴까지 오게 돼요. 와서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받게 하는 거예요. 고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고소를 하는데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가 하는 말이 기가 막혀요. 삼 절 보면 벨릭스가 카요 그러면서 좋은 얘기를 다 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아첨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벨릭스 때는 이렇게 좋을 때가 아니에요. 태평성대를 누릴 때가 아니에요. 벨릭스 총독은 그 당시의 총독 가운데에 가장 뇌물을 많이 잡수신 분이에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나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정말로 아첨하는 말을 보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 앞에서 하는 말 백 퍼센트 믿을 거 못 된다는 걸 여기서 보면 알아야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처음 본 사람한테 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자기의 본심을 숨기고 항상 여러분에게 좋은 뜻으로 다가오는 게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의 그 본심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돼요. 기도하지 않고서는 그 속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자, 여하튼 그렇게 베드로 그렇게 더둘로가 와서 고소를 하기 위해서는 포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소를 합니다. 자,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뭐냐, 오 절 말씀 보면 고소 내용이 첫 번째가 뭐냐? 자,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라고 써 있습니까? 전염병 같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전염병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고발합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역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바울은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에요? 전염병 같은 사람이에요. 전염병 같은 사람이 뭐예요? 가장 위험한 전염병, 옛날에 페스트 기억하십니까? 일명 흑사병. 수천 명 명이 죽었잖아요. 그걸 유럽 전역이 쥐가 옮기는 병이잖아요. 이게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약을 개발하기 전에 급속도로 막 확장되는 거, 이게 전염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면 바울은 전염병 같은 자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전염병 같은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자, 이걸 다른 말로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 사도 바울은 복음의 영향력을 확산시킨 사람이었다. 전염병처럼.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복음을 확산시키는 전염병 같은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이들은, 저를 비롯하여 많은 이들은 그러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다. 일 세기의 이 사도 바울은 또한 베드로는 수많은 성도들은 전염병이라 칭할 정도로 복음을 증거하는 데 애썼는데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참 문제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라고 고소합니까? 흩어진 유대인을 어떻게 해요? 소요케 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 두 부분을 부인합니다. 십이 절을 보세요. 보면 이십사 장 십이 절은 안 읽었지만 한번 보세요. 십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가 변론하는 것이나 해당 어떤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무엇을 부인하냐면 맨 마지막 십이 절 보면 내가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즉 나는 소요시킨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 변호를 하는 거예요. 십이 절에서. 나는 그런 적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이 절에서. 자, 그런데 지금 없는 죄를 다 꾸미는 거죠. 여하튼 여러분, 복음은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진리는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고 그랬어요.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은 진리이며 이 복음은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유롭게 하게 되면 사람이 억눌렸던 사람이 자유롭게 되면 변화가 돼요. 생각이 바뀌고 삶이 변화가 돼요. 그러면 삶이 어떻게 돼요? 여태까지 조용했던 삶이 아니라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유대인들은 뭘로 표현하냐면 소요 사태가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말 잘 들었던 유대인들이 아 그거 아닙니다 라고 표출하는 것 자체를 죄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선동한 게 누구냐? 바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억눌려 있던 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롭게 하는 힘이 이 복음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왜 사도 바울처럼 이 복음의 전염병처럼 복음을 확산시키는 능력을 갖지 못했을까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지를 못하는 거겠죠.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못 사냐? 첫 번째, 우리가 이 복음의 진리를 자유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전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정말로 이 복음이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힘이 있다고 믿으세요? 그렇다면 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합니까? 야, 내가 예수를 믿으나 예수를 믿지 않으나 얘 인생 꼬이는 건 똑같아. 이렇게 마음 먹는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 복음을 증거할 수 없어요. 내가 교회를 다니나 교회를 다니지 않으나 현실의 문제는 똑같아. 이렇게 마음 먹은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증거할 수 없어요. 왜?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겠어요? 그 사람도 똑같이 아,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은 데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못 증거하는 거다. 왜 똑같습니까, 여러분? 똑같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주님을 믿으면 내 영의 자유를 얻는 거예요. 천국을 소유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이 기쁨, 기쁨이 환경 때문에 기쁜 건 예수님이 안 믿는 사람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믿음의 소유자는 환경과 상관없이 기쁜 거 아니겠어요? 그럼 내 믿음이 약하다는 걸 여러분 스스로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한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증거할 수 없어요. 아, 이 복음은 놀라운 능력이 있어. 이건 내 영혼을 바꿀 힘이 있어 라고 인정을 하지만 조용한 침묵 속에 숨어있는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증거할 수 없습니다. 이걸 인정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 주위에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확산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잠잠합니까? 왜? 부끄러우니까. 욕먹기 싫으니까. 여러분, 이 둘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 같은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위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정체성이에요. 복음 증거가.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정체성이 나옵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자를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자, 전염병 같은 자라. 이번은 이 말씀 아까 봤고요. 그리고 유대인들을 다 소욕케 하는 자다. 이것도 우리가 봤어요. 두 번째 보여야 될 게 뭐냐면 맨 마지막에 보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이게 고소고발의 내용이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 나사렛 이단. 그들이 볼 때는 예수님은 이단인 거야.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거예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자, 근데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달질 않아요. 스스로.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 이단. 지금 나사렛이라는 뜻 안에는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이 내포되어 있는 것과 똑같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 예수님을 칭할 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 예수시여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나사렛은 즉 예수님을 말하는 건데, 자, 성경을 볼게요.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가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이 사람은 나사렛 사람이라 칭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거기 살게 하시고, 거기서 또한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근데 나사렛이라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예수님이 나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한 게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팔 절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어, 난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자신을 나사렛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나사렛이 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다른 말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어떤 정체성으로 살았느냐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 우두머리가 뭡니까? 대장 아닙니까? 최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즉 그들이 볼 때 사도 바울을 어떻게 봤냐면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 이렇게 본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인생 자체는 예수님 중심으로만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눈에 그렇게 보인 거죠. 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두 번째가 나와요. 뭡니까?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내 중심이 아니라, 부모님 중심이 아니라, 내 비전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우리의 삶의 정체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뒤로 좀 미뤄야 되는 거야. 예수님 중심으로 살려면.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 일이 자꾸 뒤로 밀리는 거죠. 내 일이 먼저인 거죠. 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열린다 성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성경에 있는 궁금한 내용들을 유모세라고 하는 선교사님께서 쓰신 건데, 성경에 우리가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많이 작성해서 시리즈가 있어요. 열린다 성경. 그 책을 제가 읽어봤는데 거기에 나사렛이란 단어가 그분이 표현한 게 이렇게 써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나사렛이란 단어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그래요. 원래 나사렛은 동네 이름이잖아요. 동네. 뭐 성남, 뭐 서울 이런 동네 이름이에요. 그런데 나사렛을 왜 그리스도라고 이분은 인정하고 있느냐면 그 글자의 어원 때문에 그래요. 그 어원이 뭐냐, 히브리어로 나사렛은 나츠라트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해요. 나츠라트. 나츠라트의 또 다른 어원은 뭐냐면 올리브나무 있잖아요. 올리브나무에 뿌리가 있어요. 그 뿌리에 보면 뿌리마다 잔가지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것을 뭐라고 하면 네제르라고 그래요. 네제르. 히브리어로. 근데 그 네제르에서 나온 단어가 나츠라트고 나츠라트에서 나온 단어가 나사렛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왜 메시아라는 단어냐면 성경에 그렇게 써있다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을 보세요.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자, 보세요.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자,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게 뭐냐? 이게 나사렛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예수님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새의 줄기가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 가운데 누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이거, 이 구절은 뭘 말하냐면 메시아를 의미하는 거다. 그러므로 나사렛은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다. 메시아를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하튼 무엇이 어떻게 됐든 간에 사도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칭함을 입을 정도로 주님 중심으로 살았다 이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다 예배를 드리며 말을 해도 예수님 얘기하고 큐티 나눔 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과연 여러분들이 예수님 중심으로 살고 있는지, 교회 말고 바깥에 나갔을 때 예수님 생각 얼마나 하시나요? 그리고 친구들과 동료들과 대화할 때에 주님 얘기 얼마나 하시나요? 과연?
노골적으로 설명해 볼까요? 다 내 얘기 아닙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은 이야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내가 있었던 이야기, 이번 또 월드컵 기간인데 월드컵 이야기, 프로야구 이야기, 아니면 남자 <laughs> 이야기, 뭐 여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라는 단어는 몇 번이나 나옵니까? 제가 모르긴 몰라도 사도 바울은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 얘기했을 것 같아요. 은혜 받은 얘기했을 것 같아요. 오늘 기도했는데 주님께서 이런 말씀했어. 이런 얘기했을 것 같아요. 우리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 누구예요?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주님 얘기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힘든 일이 있어도 주님이 이기게 하실 거야. 이런 얘기 해야지. 나 힘들어 이거보다 주님이 이기게 하실 거야. 이런 얘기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정체성의 모습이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중심으로 살았다. 마-, 사도 바울이 고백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유명한 신앙 고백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의 신앙 고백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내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나는 죽었다 이거예요. 나는 죽었다. 내 생각도 죽었고 내 비전도 죽고 다 죽었다 이거예요. 이제는 뭐만 남아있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다. 나는 그리스도의 비전대로 그리스도의 말씀대로만 살 것이다. 이게 그의 신앙 고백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꿈과 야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의 비전과 꿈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것들은 포기할 줄 아는 성숙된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주님의 비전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는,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목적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신앙인의 정체성이 있어요. 육 절입니다. 본문 이십사 장 육 절이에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자, 세 번째 고발 내용이 나옵니다. 뭡니까? 그가 성전을 더럽게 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우리가 잡았습니다. 이거는 사형감이에요. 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지난주에 제가 설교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 거짓말이거든요, 사실. 자, 한 번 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자, 이 고백이 왜 나오냐면 그가 성전을 더럽혔다고 하는 원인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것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데리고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자, 기억나시죠? 이 말씀. 자, 드로비모라고 하는 이방인 사람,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온 사람, 이 사람과 함께 성전 뜰에, 이방인의 뜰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리고 시내에서 여러 가지를 보고 있었던 찰나에 유대인들이 이걸 보고 오해를 합니다. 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구나. 그리고 성전을 더럽혔구나. 근데 유대인의 법에는 만약에 유, 이방인이 유대인의 뜰에 들어가면, 성전에 들어가면 돌로 쳐 죽이라는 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형감이에요, 사형감. 자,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 율법을 가르치는 바리새인이었다고요. 아시죠? 로마 시민권자이자 바리새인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 율법을 알까요? 모를까요? 압니다. 사도 바울은 당연히 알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드로비모 죽이려고 일부러 데려갔겠어요? 그렇지 않죠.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상상력이 필요해요. 말씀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데려갈 리가 없어요. 그렇게. 그런데 사도 바울이 데려간 이유가 있어요. 왜 데려갔을까요? 드로비모는 이방인이었어요. 여러분, 성지순례, 예수 믿는 사람은, 신앙 있는 사람은 성지순례 꼭 한번 가고 싶어 하잖아요. 저는 진짜 가고 싶거든요. 너무 비싸서 못 가는 거지. 여러분 어때? 가고 싶지 않습니까? 교회마다 성지순례 가려고 적금 들잖아요, 다들. 모았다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왜냐? 거기에 말씀대로 예수님이 머무셨던 곳, 뭐 겟세마네 동산도 있고, 모세가 기도했던 호렙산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직접 보는 것과 듣는 것은 다르니까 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드로비모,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에요. 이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바울의 입장에서 또는 드로비모의 입장에서 얼마나 감격할 수 있겠어요. 내가 들었던 예수님의 그 동네에 왔구나. 얼마나 감격할 수 있겠어요. 사도 바울은 그에게 진짜 잘 가르치기 위해서 성전에 데려갔겠죠. 야, 여기가 예배하는 곳이야. 여기가 예루살렘이란다. 여기서 예수님이 재판받은 곳이지. 여기 이곳에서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었던 곳이야. 이거 완전 성지순례 아닙니까? 그가 볼 때는 사도 바울은 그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걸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오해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드로비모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를 정말로 잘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 위험을 감수한 거라 이거야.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 나옵니다. 뭔지 아세요? 영혼 사랑에 모든 걸 건 사람이에요. 이 사람. 한 영혼을 사랑하는데 모든 걸 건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한 영혼 얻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한 영혼이 교회에 와서 예수 믿고 십일조 내고 교회에서 충성하고 또 다른 누군가를 전도할 때까지 얼마나 오랜 기간이 흐르는지 아세요? 전 잘 알아요. 여러분, 한 영혼이 실족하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금방 교회 떠나요. 그러나 새로운 사람이 교회 나와서 예수님 영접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여러분들 부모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셨어요? 아직도 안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내 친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했어요? 아직도 못 나오는 친구 많잖아요. 그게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애썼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사랴 감옥에서 그는 이 년 동안 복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재판받고 있는 거고요. 이 이후에 사도 바울은 로마로 또 압송당하여 로마에서 이 년 동안 또 그는 감옥 생활을 또 하다가 나중에 순교당해요. 죽어요. 그런데 성경을 제가 이 사건을 보고 아무리 읽어봐도 드로비모에 대한 원망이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내가 괜한 짓을 했어. 그때 좀 참을걸. 후회하는 장면이 한 번도 안 나와요. 사도 바울은 전혀 후회한 적이 없어요. 내가 이 드로비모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해도 만족하는 거예요. 그 영혼에게 이 교회를 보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끝까지 그는 드로비모를 사랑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맨 마지막에 쓴 성경이 디모데후서예요. 마지막에 디모데후서에 뭐라고 썼느냐? 드로비모에 대한 얘기를 씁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 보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 이제 나이 먹은 노년의 목회자 이 바울이 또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너는 앞으로 이렇게 목회하라. 그 가운데에 드로비모의 얘기를 써요. 자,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드로비모가 병든 거야. 그 사랑하는 드로비모에 대한 사랑이 바울이 늙을 때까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배려해 주는 거예요. 걔는, 그 사람은 아직도 힘드니까, 몸이 힘드니까 내가 복음사역이 필요한 사람이지만 이제 좀 쉬게 했으면 좋겠다. 몸이 좀 추스렸으면 좋겠다. 이해해 주는 거예요. 배려해 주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해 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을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어때요? 조금 마음에 안 들게 하면 그 영혼을 사랑하다가도 비난으로 바뀌어요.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옆에 있는 여러분들, 목회자인 제가 여러분들 사랑할 때 끝까지 사랑하길 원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끝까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동료를 끝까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리스도는 아니겠어요? 사람은 보지 말고, 우리가 뭐 서로 미남 미녀는 없지만 그 영혼을 보고 사랑하자고. 아니요, 다 미남 미녀였지만 내가 그 한 말이고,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아니겠어요? 복음을 확산시키는 자, 할렐루야. 바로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요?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는 자, 할렐루야. 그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이 복음을 위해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